방금 리포트에서 보셨죠? 영화 변호인 장안의 화제입니다. 이제 500만을 넘어섰네요. 아마도 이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했다는 점에서 더 큰 관심을 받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 사건이 바로 1981년에 있었던 부림 사건입니다. 그 피해자 가운데 한 분을 지금 전화로 연결해서 좀 만나보죠. 부산 거성중학교의 지금 교사 선생님으로 계시네요. 고호석 선생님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영화 보셨어요?
네, 두 번 봤습니다.
두 번.
네.
뭐 벌써 두 번이나 보셨어요? 이거 일주일 조금 넘었는데?
시사회에서 한번 보고요.
아,
개봉한 이후에 한번 보고 그렇게 두 번 봤습니다.
예. 영화 보고 첫 느낌이 어떠셨어요?
사실 시사회에서는요, 저희들 사건을 배경으로 했다는 사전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 사실하고 영화 속의 픽션하고가 자꾸 서로 자꾸 비교가 되니까 전혀 영화의 몰입이 좀 안 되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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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그래서 되게 좀 복잡해서 그래서 이제 개봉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러 갔죠.
예. 예, 예.
그래서 두 번째 볼 때는 영화로 봤고요.
예.
참 잘 만들었다 그런 생각을 아주 절실하게 했습니다.
본인이 겪으신 일을 그대로 그렸습니까? 아니면 좀 영화적인 각색이 많이 들어 있습니까?
구체적인 디테일에서는 각색이 아주 많죠. 그러나 이제 큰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사실을 그대로 따라갔다 이렇게 봅니다.
예. 모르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부림 사건, 어떤 사건인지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, 1981년 사건인데요.
예.
1979년에 부마항쟁이 있었고 그 직후에 이제 11.6 사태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전 국민들의 민주화 열망이 엄청나게 터져 나왔어요.
그렇죠.
근데 그걸 신군부가 이제 광주항쟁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무참히 짓밟고 새로 정권을 잡다 보니까 매우 정권 자체가 정통성도 없고 불안정하니까 이걸 어떻게 좀 안정화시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전국에 저희뿐만 아니라 전국 각 지역에 일종의 예비검속 사건들을 많이 만듭니다.
예. 예. 예, 예, 예.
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특히 바로 이제 2년 전에 부마항쟁이 대규모로 벌어졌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두면 또 이제 신군부에 들고 나올 거다.
그렇죠. 아하.
이런 이제 불안감 때문에 지역에서 자기들이 이제 찍어놨던 사람들을 좀 일망타진하듯이 그렇게 잡아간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예. 예. 그래서 모두 몇 명이 그때 체포됐습니까?
근데 이게 이제 조직이 딱 있었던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참 애매해요, 숫자도.
예. 예, 예.
근데 저랑 같이 재판을 받은 사람은 16명이었고요.
예.
그 뒤에 이제 이호철 씨 등 3명이 두 번째로 재판을 받았고, 넓게 보면 그 주변에 이제 학교나 주변에서 시위를 벌이다가 잡힌 사람, 그다음 저와 저희들과 같이 독서 모임을 하다가 군대에 이제 강제징집되어 가 있다가 저희들 사건을 듣고 이제 겁이 나서 탈영해서 도망갔던 소설가 김학의 씨 같은 사람까지 다 치면 20여 명이 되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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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서 전체를 하나의 조직으로 엮으려고 했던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원래들 아시던 분들이었어요? 그 20여 명이 다?
<laughs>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제일 이제 많은 부분은 78년도에 부산에서 생겼던 좋은 책 읽는 모임 양서협동조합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
예. 예.
그 구성원들하고 부산대학교 안에 뭐 그 당시로는 이제 공개적으로 내놓을 수가 없었으니까 공개적인 학내 독서 모임이 있었어요.
예, 예. 네.
정식 명칭도 없는 독서 모임이 있는데 이제 그 두 구성원들을 축으로 해서 부산 지역에 여기저기 있는 분들을 막 묶다 보니까 법정에서 처음 얼굴을 본 사람들도 꽤 여러 분이 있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당시에 고우석 선생님은 어디에 계시다가 어떻게 잡혀간 겁니까?
저는 이제 당시 80년 3월에 고등학교 영어 교사로 부임을 했었거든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가 여름 방학이 막 시작된 시기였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시골 갔다가 숙직하러 집에 돌아오는 길에 뭐 덩치 큰 사람들한테 이제 눈 가려서 강제로 잡혀갔죠.
아.
어딘지도 모르는 곳으로 끌려갔어요.
모두 며칠 동안 구금당에 계셨어요?
예, 구속영장이 떨어질 때까지 만 36일간 갇혀 있었죠.
예. 처음 딱 끌고 가서 첫 번째부터 묻던 게 어떤 거든가요?
뭐 처음에는 묻지는 않았고요. 데리고 가더니 그냥 딱 돌려 앉혀서 가만 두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그냥 아무 말 없이 너무 오래 기다려서 내가 오래 기다려야 됩니까? 이렇게 물었더니 아, 이 자식 역시 두목은 좀 다르군. 이러더니 뭐 그 사무실 구석으로 끌고 가서 한 너댓 명이 그냥 막 한참을 그냥 두들겨 팼어요.
예, 예.
그러더니 이제 어디 취조실로 끌고 가서 군복으로 옷 갈아입히고 그때부터는 뭐 특별한 걸 묻지 않아요. 그냥 한번 좀 두들겨 패고 네 인생 전부 다 써.
예. 아하하.
이런 식으로 이제 한참을 갔죠. 한 며칠을.
예. 예, 예.
그러더니 이제 뭐 써놓으면 이게 쓴 거야 이러고 또 두들겨 패고 또 뭐 쓰면 또 두들겨 패고 저는 늘 이 사람들이 도대체 나한테서 뭘 요구하나를 가지고 계속 고민하면서 얻어맞았고요.
글쎄요. 그러니까,
한 며칠 지나니까 이제 너 공산주의자지, 김일성 지령 받았지, 또는 뭐 김대중 언제 만났고 뭐 무슨 지시 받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데 전혀 이제 사실이 아닌 걸 얘기하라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엄청나게 얻어맞았고 나중에는 뭐 이제 아 이러다가 맞아 죽겠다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사람들 시키는 대로 하고 어떤 때는 뭐 안 시키는 것까지 오버해서 자백하기도 하고.
아, 예. 아하. 예, 예. <laughs> 예.
지금 영화나 이런 데도 다 등장을 합니다만 뭐 통닭구이, 전기고문, 뭐 물고문 다 실제로 그런 고문들을 받으셨나요?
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저는 제가 알기로는 뭐 부산 시경대공분실에서는 정기 고문은 없었던 걸로 알고요.
예.
당시 이제 치안본부나 이런 데서 이제 많이 했던 걸로 알고요.
예.
물고문하고 이제 통닭구이 고문, 그다음 뭐 무엇보다도 이제 계속 두들겨 뭐 몰매를 때리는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었죠.
예, 예. 네. 그래서 결국 몇 년형을 선고받아서 감옥에 몇 년 계셨어요?
저는 1심에서 7년 징역을 받았고요. 이제 항소심에서 6년으로 되어서 그게 이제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고요. 근데 실제로 살기는 2년 반 살고 83년 12월 달에 석방되어 나왔습니다.
예. 83년 연말에 그 당시 전두환 대통령이 특별 사면으로 풀어줬더라고요.
예, 그때 뭐 김대중 씨하고 다 같이 그렇게.
예, 예. 그리고 거기 연루되셨던 분들은 그렇게 옥고 치르고 나서 참 생계 유지하기도 어렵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또 교사로 복직이 가능하셨어요?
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사실은 이제 그 구속대 들어가서 있을 때는 뭐 정말 사실이 아닌 걸 다 이제 불고, 그다음 뭐 선후배 이름까지 불고 이랬으니까 거의 이제 정신적으로도 몸도 다 피폐해져 있었어요.
예.
그러니까 나와서는 거의 이제 인간이 못 될 것 같았는데, 그나마 그래도 이제 교도소에 있으면서 책도 읽고 정신적으로 이렇게 좀 안정을 하면서 이제 나올 때 생각한 건 그거죠. 어차피 밥벌이도 없을 건데 나가면 정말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다시 안 생기게 뭐라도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.
예. 아, 예, 예.
그래서 나와서 이제 뭐 우선 그 전에 제가 교회를 좀 다녔으니까 그 NCC에 있는 인권위원회 이런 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 이제 그 단체 일들을 하면서 지냈고요.
예. 오히려 그러니까 현직 교사를 이 사회운동단체 운동가로 만들어낸 셈이군요.
예, 그렇게 된 셈입니다.
<laughs> 다른 분들도 다들 참 어려우셨을 것 같고, 그죠?
그래서 예, 뭐 되게 힘들게들 다들 사셨죠. 저는 그나마 이제 그 전에 교사였기 때문에 87년 6월 항쟁 이후에 그나마 이제 복직을 할 수 있었는데, 다른 분들은 그 이후에 뭐 정말 지금까지도 아주 어렵게 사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
예, 예. 그러셨군요. 그리고 이 당시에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이 변호인이었다고요?
네, 맞습니다.
변호 잘했습니까?
<laughs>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른데요.
예.
당시는 워낙 이제 폭압적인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른 인권 변호사분들은 매우 점잖게 하셨어요.
예.
그리고 어차피 이제 이 사람들이 묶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무죄는 안 난다고 봤고, 그래서 좀 형량을 줄이는데 보통 이제 주력을 하셨는데, 노무현 변호사님은 그때까지는 이제 인권 이런 시국 사건을 한 번도 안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 이제 고문이나 또는 뭐 불법 폭행, 불법 감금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분노를 많이 하셨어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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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리고 저희들이 읽었다고 하는 이른바 불온서적을 읽어보니까 전혀 불온서적도 아니고 이러면서 이거 안 되겠다.
아,
이게 왜 이 사람들이 죄를 받아야 되냐.
예.
이 사람들이 다 무죄다.
예, 예.
이런 기조로 이제 막 변론을 하시다 보니까 저희들한테는 대단히 고마웠지만 가족들이 볼 때는 아, 저렇게 변론하다가 오히려 뭐 3년 받을 거 5년 받고 5년 받을 거 10년 받는 거 아니냐.
아, 예. <laughs>
가족들은 오히려 걱정을 더 많이 하셨어요.
그러니까 막 본인이 흥분해서 판사랑 싸우고 막 그랬군요.
예, 예, 그랬습니다.
아, 그때부터 이렇게 흥분을 잘하셨나 봅니다. <laughs> 예. 알겠습니다. 참,
상황이 상황이니까 더 안 그렇겠습니까?
몇십 년 전의 일 지금 다시 영화화돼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서 만감이 교차하실 것 같은데 짧게 한 말씀만.
예, 그렇습니다.
예.
저희들은 이제 거의 잊혀진 사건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이제 거의 뭐 저희 사건 자체도 영화와 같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고요. 근데 영화를 보고 나온 분들 중에 뭐 그냥 대학 동기나 제 제자처럼 이 사회운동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옛날 얘기 같지 않다.
예. 음.
정말 요즘도 비슷한 거 아니냐.
음흠.
그래서 참 더 착잡하고 더 가슴에 다가온다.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하셔요.
예, 예.
그게 이제 들으면 저로서는 참 슬프죠. 어쨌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피땀 흘려서 그만큼 이루어놓은 민주주의고 전 세계에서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사인데 이게 다시 막 퇴행으로 가면서 사람들이 저런 느낌을 가지니 참 슬프다 이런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예. 슬프고 안타깝다. 이 말씀까지 듣겠습니다.
예, 예.
고맙습니다.
네.